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3회 로드필드 챔피언십컵 아마추어 오픈 대회입니다. 오늘 제이볼링스쿨 원장 정정호 해설위원과 함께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아마추어 대회가 벌써 3회 대회째를 맞습니다. 굉장히 좀 볼링을 사랑하는 분들께서는 즐거운 소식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3회째 맞이한 로드필드 챔피언십 아마추어 오픈 대회는요, 지난 7월부터 두 달간 대전과 군산 지역에서 그 지역 예선을 통과한 남녀 8명의 선수들이 오늘 토너먼트 경기 방식으로 3회 대회 우승컵을 놓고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개인전 일반부 남자와 여자, 여성부가 따로 나뉘어져 있는 이번 대회고요. 총 상금은 300만 원, 총 6천만 원 상당의 상품까지 시상이 걸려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아마추어 분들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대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저희 오늘 일반부 4강 경기 코리안의 황인철 대 강승원 선수, 그리고 여성부도 역시 두 경기를 저희가 중계방송 이어드릴 예정입니다. 자, 먼저 첫 경기입니다. 일반부 4강전 남자부 황인철 대 강승원 선수의 경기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각각 코리아나와 갈마 그랜드에서 예선전을 치렀고 이제 1위와 2위 선수가 각 지역의 선수가 크로스를 해서 이제 격돌을 펼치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청하시면서 이분들의 실력이 과연 어느 정도일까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네. 군산 선발 1위로 파이널에 진출한 황인철 선수는 구미에서 출전한 선수고요.
네.
지난 1회 대회 3인조 준우승의 그 주역입니다. 왼손을 사용한 15년 구력의 아주 베테랑 선수인 반면에 그 막강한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대전 지역에서 구력 1년의 그 짧음에도 불구하고 2위로 진출한 강승원 선수 역시 아직 베일에 가려져 있지만은 특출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두 선수의 대결 아마 재미있고 접전이 예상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먼저 황인철 선수, 코리아나 지역의 본선 1위로 진출한 황인철 선수가 소개됐고요. 이제 강승원 선수는 갈마 그랜드, 앞서서 말씀해주신 그 베일에 쌓여있는 자, 강승원 선수도 소개가 됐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연배도 좀 차이가 나고 스타일도 좀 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굉장히 기대되는 경기가 첫 경기부터 펼쳐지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저도 예의 주시하고 있는데 강승원 선수 한번 첫 투구를 보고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춘 선수인지 한번 저도 나름 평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투인데요. 네, 시작부터 아주 스트라이크로 깔끔히 출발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예.
자, 아무래도 이렇게 또 중계되는 이제 경기, 이 앞선 예선전은 좀 편하게 했다라면 좀 뭔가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굉장히 첫 스타트를 잘 끊었네요.
예, 볼링 선수들이 첫 투구를 가장 어렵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황인철 선수입니다. 자, 지금 10번 핀이 남았는데요.
예, 조금 약했어요. 10번 핀 남은 거는 스윙이 좀 짧아서 조금 공의 훅이 조금 미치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스페어 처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일단 스페어로 출발을 합니다.
예, 두 선수 모두 첫 프레임은 뭐 스페어와 스트라이크로 뭐 잘 처리했고요. 황인철 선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주목해 볼 만한 것이 1회 대회의 그 경기력을 봤을 때 이 스트라이크 4개, 5개 정도를 뭐 쉽게 쉽게 쳐가는 선수예요. 왼손의 그 이점을 최대한 살려서 과연 오늘 4강전에서도 지난 3인조 대회와 같은 실력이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예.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스트라이크네요.
황인철 선수가 사용할 수 있는 라인은 지금 양 사이드 그러니까 8보드, 9보드, 10보드요. 저희가 그걸 미드 라인이라고 그러는데 왼손 선수들이 가장 좋아하는 라인입니다.
예. 두 선수 모두 이제 이렇게 맞대결을 펼치는 상황에서 손이 또 다르기 때문에 둘 다 이제 큰 부담은 첫 게임에서는 이렇게 없을 듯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이게 결승전에 진출하기 위한 그 하나의 그 고지를 지금 넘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예.
아마 내심 속으로 경쟁을 할 겁니다.
자, 지금 약간 깊게 갔나요?
예. 네, 너무 강했어요.
예. 예.
강성훈 선수 스윙도 짧고 손가락에 걸리는 힘이 강해서 너무 일찍 볼이 꺾였습니다. 다른 용어로, 볼링 용어로 하면 브레이크 포인트가 좀 짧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군요.
아, 네, 좋아요. 경험이 없는 선수들이 이런 큰 무대에서 경기를 펼치다 보면 스윙이 짧아요.
아하.
심리적으로 불안하다는 겁니다.
조금 조심스럽게 되는 거군요.
예.
자, 지금 계속 비슷한 <laughs> 상황이 펼쳐지는데요.
강승원 선수 스타일로서는 지금 8보드, 9보드를 그 미드라인을 공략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두세 보드 정도 내려와서 오히려 있는 지역에서 공략하는 것도 괜찮을 듯 싶은데
네. 아, 초반부터 이렇게 선택을 빨리 해서 내리기는 판단을 보통 저렇게 아마추어분들이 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어렵죠.
예.
지금 강승원 선수 같은 경우는 아무리 그 실력이 뛰어나서 여기까지 왔다 하더라도 지금 경기는 그 TV 파이널 데뷔전입니다.
예.
초보라고 봐야 돼요. 옆에 지금 강승원 선수 옆에 코치하는 저분은 김상섭 현역 프로입니다.
아하.
저 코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강승원 선수에게는.
예.
그러나 이에 맞서는 황인철 선수는 TV 파이널에서 서봐서 좋은 성적을 내본 경험이 있길래요.
아하.
또 왼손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한번 터지면 그냥 뭐 세네 개, 다섯 개 그냥 쉽게 쉽게 갑니다. 아, 10번 핀 조금 공이 밀렸습니다.
야, 더블 일단 실패고요.
조금 한 보드 정도, 두 보드 정도 바깥쪽에서 공략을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안쪽에서 해서 오일에서 공이 밀렸어요.
자, 양 선수들은 스트라이크를 하나씩을 기록했고 똑같이 비슷한 흐름으로 지금 출발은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두 선수가 이제 세 프레임씩을 투구를 했지 않습니까?
예.
좌우에 한 번씩 탐색전이 끝났죠. 이제부터 이제 초반 승부를 누가 먼저 시작하느냐.
자, 황인철 선수는 일단 샌드위치가 됐고 누가 이제 치고 나가는 흐름은 이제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황인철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강승원 선수도 여기에 대한 따라가야 돼요.
예.
자극제가 될 수가 있죠.
자, 스트라이크로 네 번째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로 연결시켰습니다.
좋아요. 예. 황인철 선수의 투구 모션은 그냥 단조롭습니다. 일반 클래식 스타일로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서 그냥 툭툭 떨어뜨리는 스타일.
예.
그러나 볼의 입사각도는 클래식보다는 조금 범위가 넓어요. 한 2.5도에서 7도 정도 되는 그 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도 확률이 또 높습니다.
그렇군요.
어우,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
8번 핀이 남을 뻔 했었는데 핀 액션으로 지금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요.
그러네요. 자, 일단은 분위기를 그래도 비슷하게 끌고 갔어요.
예.
<laughs>
황인철 선수의 그 스트라이크의 자격을 받았나요? 이제 강승원 선수가 더블에 도전하는데
예.
더블에 도전하는 강승원입니다. 아, 지금은 10번 핀이 또 남네요.
아쉽네요. 10번 핀. 지금 강승원 선수는 방금 전에 제가 지적했듯이 두 보드 정도 안쪽에서 투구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동을 했어요.
예.
조절을 했는데 공이 조금 밀려서 10번 핀 남았습니다.
아, 쉽게 이 4강전인 만큼 이 더블이 <laughs> 빨리 나오진 않네요.
긴장하고 있는 거죠, 선수들이.
예.
아, 잘했습니다.
예. 자, 황인철 선수.
가장 멀리 구미에서 올라왔습니다.
네.
아우, 좋습니다. 더블.
더블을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좀 짧게 나가는 그냥 혹성의 볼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뭔가 날카로운 느낌이 있네요.
예. 조금 얇았습니다만 그 1번 핀이 7번 핀까지 건드려줬어요.
예.
흔치 않은 일이거든요.
자, 약간은 좀 운도 따랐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기선을 황인철 선수가 잡았다고 봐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하나를 더 쳐서 터키를 친다 그러면 강승원 선수는 이제 급해지는 거죠.
네. 네, 터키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예.
아, 분위기를 끌어올리네요. 아, 역시 자신의 구력을, 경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황인철.
지난 1회 대회에서도 이런 식으로 경기를 펼치면서 그 퍼스트 클럽이 그 결승까지 진출하는 아주 그 역할을 황인철 선수가 해줬어요.
예.
예, 강승원 선수 라인 찾았으니까 뭐 서둘 거 없이 차분하게 따박따박 따라가면 됩니다. 아, 좋아요.
자, 지금 또 스트라이크로 연결은 됐습니다.
제가 짧다 짧다를 지적을 하는데 강승원 선수의 그 루틴인 것 같습니다. 그 뭐 좀 파이널에 올라와서 데뷔 경기에서 뭐 위축된 것이 아닌 것 같아요. 강승원 선수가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더블로 연결시켜 놔야지 황인철 선수가 쉽게 도망가지를 못합니다. 멈춘다 그러면 황인철 선수가 멀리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 이번에는 진짜 잘 봤습니다. 오, 또 됐어요.
아, 약간, 예, 깊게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 <laughs> 너무 1번 핀 쪽으로 간 게 아닌가 싶은데 계속 스트라이크 나오네요.
예. 네. 예.
예.
아, 잘하네요.
강승훈 선수가 사용하는 볼은 16파운드입니다.
예.
Average는 마이너스 한 200 정도 되고요. 공의 속도는 2.5초, 회전은 13회전 정도에 RPM은 약 330 정도. 아마추어로서는 아주 높은 수치죠.
자, four bagger 성공이네요.
어우, 좋습니다. 예.
자, 스트라이크를 연이어 4개를 꽂았습니다. Four bagger.
저희가 이제 볼링에서 스트라이크 2개를 치면 더블, 3개를 치면 터키, 4개를 치면 이제 포키라는 말도 하고 four bagger라는 말도 합니다.
예.
예, 4개에서 7개까지를 저희가 이제 그 in a row라는 말을 또 써요.
아하.
화살표, 이어가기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지금 four bagger라는 말도 맞고 bagger라는 말은 야구에서 루타수를 얘기할 때 쓰는 겁니다.
그렇죠.
예. 5 in a row에 도전하는, 아우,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강승원 선수는 반드시 터키로 연결을 해서 일단은 핀수를 좁혀서 쫓아가고 후반에 경쟁을 해야 됩니다.
네.
멈춘다면 조금 어렵죠, 여기서.
아, 굉장히 부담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황인철 선수가 지금 5개 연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보여줬습니다.
강승원 선수는 대담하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스윙을 높여서 1번 핀 쪽으로 접근을 시켜서 행운도 기다려 봐야 됩니다. 짧았어요, 또.
아, 예.
예, 4번 핀이 또 남았습니다.
오늘 저 4번 핀이 계속해서 앞서서도 남았었거든요.
다 스트라이크를 연결될 수 있었는데 4번 핀이 남았다.
예.
그럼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아, 강승원 선수가 만약에 패했다라는 가정하에, 아, 4번 핀에 발목이 잡혔구나.
<laughs>
예. 아, 스페어 처리 뭐 back-to-back, 예, 잘하네요.
안정감은 있네요. 예.
이제 기본기를 충실하게 잘 배웠어요.
루틴도 굉장히 짧게 짧게 가고 있고요. 이미 그러나 좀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황인철 선수가 4프레임부터 지금 8프레임까지 5개 연속해서 스트라이크를 지금 성공시키면서 분위기를 가져갔고요.
쫓아갈 수 있었는데 그만 4번 핀에 지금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아, 이번에 너무 밖에 났어요. 아, 예, 위험한 투구.
그러네요. 예.
실투, 이건 예, 완전 실투입니다.
좀 빠진 듯 보였는데요. 예. 미리 떨어졌어요.
예.
아하.
지금 10보드 바깥쪽에는 오일의 도포량이 낮아서 공이 미리 반응하고 끝에 가서는 저렇게 공이 풀려서 들어가기 때문에 2번, 8번, 10번이 남았는데 굉장히 어려운 핀이죠.
예. 아, 지금 한 개만 처리가 됩니다.
방승원 선수 기술 좋네요. 앞에 핀 놔두고 뒤에 핀 맞출 수 있는.
<laughs> 아, 지금 완전히 흔들립니다.
<laughs>
아, 본인도 고개를 한번 떨궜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예.
황희철 선수 그냥 마음 놓고 도망가는 거죠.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와, 6개 연속해서, 예.
이게 몇 개입니까? 예. 6 in a row. 예.
예. 제대로 6 in a six pack을 또 보여줍니다.
황희철 선수 구미에서 KTX 타고 날라왔습니다.
<laughs>
빠른 속도로 지금 질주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네요.
마무리 10프레임.
아, 지금 한번 흔들리니까 쉽지 않네요. 예.
네, 이번에 또 잡아 당겨서 중지와 약지에 힘이 너무 걸려서 4번하고 7번 핀 남았습니다.
아, 이게 참 상대와 같이 계속 점수를 보면서 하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분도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내가 쫓아갈 수 있는 만큼만 상대방이 도망가면 되는데 내가 쫓아가기 부담스러울 정도로 이제 도망가다 보면은 아하, 예.
아하. 아이고, <laughs> 많이 흔들립니다.
이건 뭐 자포자기 했네요.
예.
방승원 선수. 아, 그러나 잘했어요. 안정적으로. 데뷔전 아주 잘했습니다. 다음에 경험을 쌓아서 나오면은 아마 상위권 우승까지도 가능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갖춘 것 같아요.
네. 이 방송을 추후에 이제 보면서 많이 모니터를 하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와, 7개 연속해서
야, 이거 뭐 몇 개입니까 이게?
7개입니다.
7개 스트라이크. 야,
이야, 자신의 평균을 그냥 훌쩍 넘어버리는 그런 지금 기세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7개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을 때는 in a row라는 말을 아까 쓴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황희철 선수가 8개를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라고 하면 용어가 또 바뀌어요. 8 consecutive strike라는 용어를 저희가 또 사용을 합니다.
아하.
제가 한번 사용할 수 있게 보여줄 수 있을지. 예, 좋아요.
어우, 대단합니다.
8 consecutive strike. 예, 8개 기록했습니다.
네.
만약에 하나 더 치면 9이 되겠죠. 스트라이크 아웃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270점의 고득점입니다.
오히려 지금 앞선 초반 프레임에서 스페어 처리했던 게 아쉬울 정도로 너무 좋은데요.
네, 완벽한 그 퍼펙트 라인을 지금 찾았어요.
그렇습니다.
자세는 좀 흔들리면서도 놓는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있어요. 아유, 좋아요.
야, 엄청난 고득점을 보여줍니다.
9개. 예. 9 consecutive strike. 야, 기록입니다.
이건 뭐 상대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270점.
예.
3회 대회 이어오는 과정이 가장 높은 득점입니다.
예.
지난 2회 대회 우승자 장랑현 선수의 256점을 능가한 270.
대단하군요.
예.
황인철 선수 코리아나 지역 본선 1위를 차지하고 이 대회 일단 4강전에 진출했는데 와, 압도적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일반부 결승에 진출하는 황인철 선수입니다. 야, 연속해서 뭐 스트라이크를 지금 보여주는 장면까지 굉장히 인상적인 첫 경기를 보여주네요.